결막 바깥 혹은 눈 안쪽에서 직접 관을 삽입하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미 손상된 시신경을 과거로 회복시키는 치료, 루테인을 먹어야 되지 않느냐, 영양제를 먹어야 되지 않느냐 라고. 녹내장을 스스로 진단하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녹내장이 상당히 진행했을 때까지는 주관적으로 자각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물론 본인이 예민하게 우리가 정면을 본 상태에서 내 시야의 범위를 셀프로 측정을 해서 어디까지 내가 보이느냐 이런 것들을 판별을 한다면 찾을 수도 있겠지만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요. 미국 기준으로는 아이케어라는 장비 같은 것들이 집에서 직접 안압을 재는 용도로 나온 것들도 있는데요. 그런 것들조차도 그 검사를 통한 자료를 의사에게 가지고 와서 평가받고 consultation 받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자가진단을 통해서 찾아내긴 어렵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치료가 그렇겠지만 약물 치료와 수술적 치료로 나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약물 치료. 녹내장의 약물, 여러 가지 약물을 한 가지 내지는 복합적으로 사용을 하는 약물 치료. 두 번째는 수술적 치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는 녹내장에 대해서 여러 가지 스텐트 시술들이 있습니다. 아이스텐트라고 하는 섬유주 부분에 박는 아주 작은 스텐트도 있고, 그 외에는 젠 스텐트라고 해서 조금 더 긴 튜브 형태의 것들을 결막 바깥 혹은 눈 안쪽에서 직접 관을 삽입하는 그런 스텐트 시술들도 있습니다. 녹내장은 완치를 하는 질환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손상된 시신경은 회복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치료의 목표는 현 시점에서 녹내장 진행을 멈추도록 하는 것이지, 이미 손상된 시신경을 과거로 회복시키는 치료, 이런 것들은 현재는 가능하지는 않습니다. 현 상태를 유지하도록 하는 것, 그게 녹내장 치료의 가장 중요한 핵심 목표이자 치료의 궁극적 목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녹내장을 앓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관리를 해야 되지 않느냐, 루테인을 먹어야 되지 않느냐, 영양제를 먹어야 되지 않느냐 라고 말씀들을 주시는데, 저는 보통 그럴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나의 관리는 주기적으로 병원에 방문하셔서 좀 더 면밀하게 안압을 체크하고 나의 현 상태를 면밀하게 체크 혹은 리체크하는 것, 그것이 가장 나의 눈을 명확하게 보호하고 지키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